자, 이제 이 방송을 좀 해야지 이제 보일러 만드는 거를 좀 알려주게.
<laughs>
새로운 공법으로
새로 공법.
이 바닥 보일러 시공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 바닥은 이렇게 그 핑크, 이게 뭐라 그러나 이건 아이 핑크라고.
핑크 저 이거 스티폴 압축 스티폴.
이름이 무슨 핑크인데 하여튼 이게 50mm를 썼어요.
이게 이름이 있더라.
50mm를 썼고 재질이 좋습니다. 이게 이제 나무를 이렇게 대가지고 원래 보통 철망으로 하게 되는데 이 나무를 대서, 그렇지.
아이소 핑크야, 아이소 핑크. 아이소 핑크야.
그래서 엑셀이 원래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. 이렇게 돌아가서 나중에 저기 돌릴 때, 엑셀 깔 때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
엑셀 까는 거를 찍어야지.
지금 이 나무로 엑셀 돌아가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기대해 주세요.